이모, 미이모 안녕하세요. 저희 리빙처치의 정식 식구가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리빙처치 안에서 신앙생활도 함께 열심히 해보고 공동체 생활도 잘해봐요. 그럼 안녕.
미희 언니, 정아 정아, 함께 새 가족이 된 걸 환영합니다. 같이 교회 다니면서 교회를 이루어서 함께 하나님 믿는 것이 참 행복합니다. 네, 새 가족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어, 미자매, 정화자매 모두 다 주님 안에서 함께 교회를 이루고 어, 새 가족이 된 거 너무나도 환영하고 어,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주님 안에서 어, 어, 복음을 함께 드리면서 더욱 즐거운 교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대박! 새 가족 된 거 환영해요.
미희 정아 자매님, 우리의 가족이 된 걸 축복합니다.
우리
어, 예수님의 은혜 아래서 우리가 어, 하나의, 하나의 가족이 된 것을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하고 또 앞으로도 더 하나됨으로 어, 같이 함께 이 여정을 기쁘게 또 감사하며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니들 덕분에 교회 분위기가 더 더 더 더 화목해지고 매 주일마다 너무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닙니다.
네. 아니, 잠깐.
생일 축하해요, 미안해.
시작.
아, 잠깐만, 나 한마디만 더. 우리 교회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이니. 미 정아 이모 사랑해요. 축복해요.
미안해.
미화자.
맞아.
미희 자매님, 정아 자매님, 두 분이 함께 와서 같이 예배하고 삶을 나누는 것이 정말 큰 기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은혜 받은 것들을 같이 나눠줄 때는 어, 저도 같이 은혜를 받는 것 같았고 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같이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앞으로는 리빙처치 안에서 함께 기뻐하고 슬플 때는 함께 우는 새 가족이 아닌 찐 가족이 되어보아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미희 언니, 정아 언니, 리빙처치의 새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매주 미희 언니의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정아 언니의 찬양을 통해 은혜 받고 있어요. 든든한 언니들이 두 명이나 더 생겨서 너무 좋고 언니들의 밝은 에너지 덕분에 리빙처치도 더 활기차진 것 같아요. 앞으로 언니들과 함께 경험할 하나님 나라가 기대돼요.
앞으로도 서로 함께 울고 웃고 응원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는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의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정아이모, 미이모, 우리,
정아이모, 미모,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해, 축복해.
환영해. 축복해.
우리 매, 매일, 아니, 매주 신나고 감미롭고 즐겁게 해주는 우리 두 자매님들 너무 환영하고 축복하고, 솔직함과 담백함과 진솔함과 어, 리얼함이 항상 담겨져 있는 그녀들의 나눔은 정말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아빠!
음, 이런 두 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리빙처치 공동체가 생기가 더 돋게 되어서 너무 좋고 그냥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합니다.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 엄마, 아빠가 없어졌어요. 아빠,
그래서 두 분이 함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아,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앞으로의 우리 나아가는 걸음걸음이 너무 기대되고, 어, 궁금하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어, 우리에게 활력소가 되어준 그녀들 너무 반갑고,
엄마 안아주, 엄마 안아주세요. 엄마 안아주세요.
앞으로도 우리 즐겁게 같이 웃고 같이 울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 가족 구성원으로 잘 <laughs> 즐겁고 행복하게 우리 지내보아요.
안 돼.
환영해. 고마워, 네가 있어서.
고마워.
정화자매 리빙처치의 새가족이 된 거 정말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은 찬양팀으로서 예배 때 찬양 드리면서도 정화자매의 꾀꼬리 같은 목소리에 더욱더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리빙처치에서 다 함께 좋은 신앙생활 해 나갑시다. 환영합니다. 미희자매 그리고 서준이 리빙처치의 새가족이 된 거 정말로 환영해요. 와이프의 직장 동료로 알게 됐는데 음, 이제는 공동체이자 가족이 되었어요. 정말 음, 미희자매 하나님 더 알기 위해서 성경 공부 너무나 열심히 하고 또 다른 지체들 위해서 섬기고 하는 그런 모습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리빙처치에서 좋은 신앙생활 해나가기 바라겠습니다.